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실용학문인 사주명리의 일반의 활용을 돕기 위해서 기초부터 단계별로 학습 영상을 만들어 올리고 있는 심윤의 명리학당입니다. 지금은 일주론 통변 해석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열일곱 번째 시간으로 경진일주에 대해서 경진일주가 가지는 특성과 그 특성을 바탕으로 진로와 적성 그리고 좋은 상호관계는 어떻게 구성하는지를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태어난 날이 경진일 생이시거나 이천 년 경진년 생이신 분들은 자신의 특성을 진단하고 진로와 적성을 판단하시는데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육십갑자의 열일곱 번째 간지가 되는 경진에 대해서 오행과 십신, 신살과 물상의 관점에서 그 특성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행의 특성을 보면 경진을 구성하는 천간의 경금은 원석으로 원석이 그 쓰임을 얻기 위해서는 화로 형태를 만들고 수로 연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지의 환경인 진토는 기름진 옥토로 변화와 적응성이 좋지만 습토는 변질의 왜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습토의 생을 받는 경금이 그 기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습이 조절되어야 방향이 바로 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경금은 목으로 습토의 왜곡이 조절되어야 화와 수로 그 쓰임을 확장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십신의 관점에서 특성을 살펴보면 지장간의 상관계수를 가진 진토 편인의 생을 받는 경금의 재능은 특수한 방향으로 표출될 수 있습니다. 경금이 편인 진토를 받아들이는 분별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목 재성의 현실 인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역동적인 편인 진토와 분별력 있는 경금의 결합은 남다른 특수한 잠재성을 표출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조절이 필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 신살의 관점을 살펴보면 경진은 괴강의 리더적 기질과 과단성이 편인 진토와 결합되어서 부정적인 표출로 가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또한 경금과 진토는 암합의 관계로 결단성과 다정다감함이 결합된 기가 엷은 이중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리더십과 우유부단한 변덕을 조절하고 방향성을 잡아주는 멘토가 필요한 구성인데요. 그것은 목 재성과 수식상이 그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상의 관점에서 그 특성을 살펴보면 경진은 바위 아래 때를 기다리는 용의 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지배욕을 가진 용이 억압돼 때를 기다리는 야망과 이상을 느낄 수 있는 상입니다. 이러한 경진은 잠재력과 변질의 이중성을 가진 조합으로 목의 조절과 수의 방향 제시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특성을 가지는 경진의 진로와 적성을 살펴보면 편인 진토의 특수성과 경금의 분별력이 조화를 이루면 자신만의 세계를 추구하는 예술가, 철학, 장인의 세계로, 전문 분야라면 의사, 약사, 생명과학을 다루는 의학계나 발명가, 또한 천문과 우주 같은 특수과학 분야에서 그 재능을 펼쳐갈 수 있을 것이고, 괴강의 잠재된 야망과 리더십의, 리더십이 발현된다면 무관직인 경찰, 군인, 특수조직 분야로 권력계통의 판검사의 법조계와 정치인으로 그 활동 역량을 확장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경진과 어울리는 관계와 운을 살펴보면 천간으로는 경금의 쓰임을 만드는 병화와 임수, 지지로는 진토를 조절해주는 호랑이를 상징하는 인목과 말을 상징하는 오화가 경진을 발전의 과정으로 이끌어주는 요소가 되는데요. 이것을 인간관계로 풀어보면 경진은 병화와 임수를 가진 사람, 호랑이띠, 말띠와 좋은 관계를 형성하여 성장 발전의 과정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이것을 운의 관점에서 살펴보면 경진은 병화나 임수가 들어오는 시기, 호랑이띠, 말띠해에 좋은 기운을 형성하여 이 시기를 대비하고 준비하여 실행한다면 큰 성취를 이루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일주통변 열일곱 번째 시간 경진일주의 통변 해석을 정리하였습니다. 태어난 날이 경진일이거나 이천 년 경진년생이신 분들은 자신의 특성을 진단하고 진로와 적성을 판단하는 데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은 신사일주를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